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장 초반 만들었던 이 15,600원 자리 돌파할 때 매수를 해봤는데요. 지금 차트 위치적으로 보면은 바닥권에서 큰 상승이 나오고 눌렸다가 재상승, 눌렸다가 재상승, 눌렸다가 재상승 형태, 차트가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면서 전고점 자리가 이 15,700원 자리였었는데요. 이 15,700원 자리, 장초반 고점이 15,600원 자리죠. 이전 고점 부근까지 올라온 다음에 저항을 받고 눌림폭이 작고 다시 올라가는 차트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봤고요. 지금 이제 VI 들어간 상태인데요. 한번 어떤 움직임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은 수준은 아니고요. 거래대금 지금 100억 터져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평소 거래량 대비해서 아침 1시간도 안 됐는데 그 거래량을 능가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비해서는 많은 거래량이 수반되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지금 차트가 이제 5일선, 21선, 61선, 121선 거의 뭉쳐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뭉쳐있는 상태에서 위로 발산하게 된다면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VI 풀리고 이제 중요한데요. 어떤 흐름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작은 상승 N자, 이런 바닥권에서 상승, 눌림, 재상승 형태, 그 목표치가 대략 16,100원 라인이니까요. 일단 여기 16,100원 정도 오면은 일단 수익 실현 일부 진행 예정이고요. 16,000원짜리에 3만 주가 있죠. 이 물량을 어떻게 소화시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방금 15,800원짜리에 2만주 정도 받쳐놓고 있었는데요. 그 물량은 체결이 되었고요. 또 싸놓네요. 12,000주. 다시 허매수였고요. 15,800원짜리가 중요하겠네요. 15,800원 뚫고 다시 쌓아놨고요. 여기서는 이제 강하게 올라가야 되는데요. 매수세 들어오고요. 16,100원 이 자리에 절반만 걸어 놓겠습니다. 16,000원이 소화가 되면 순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절반은 수익 실현 체결되었고요. 흐름 보면서 마저 매도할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6,100원에서 물량이 계속 나오는 것 같으니까 걸어놓고 수익 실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결이 안 됐는데요. 방금 전에 16,100원에 건다는 게 16,150원에 걸려서 체결이 안 됐네요. 네, 물량 체결됐고요. 짧게 수익 실현하고 나온 모습입니다.